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
죽었다 우리 친구.
형님 살릴게요. 저 여기 아래 힐 좀 뿌려주세요. 야 친구들 안녕. Hi.
Hello 사라 아이워시 씻고 싶다는 건가?
워시?
Hey! Here here. 어 보해가 점프 점프 맞았었는데? 이거 점프 맞았어요.
점마 오케이. 어 나한테 나한테 넘겨줬나봐요.
응.
가자.
가자.
아 근데 여기 누구 있는데 킹만 하겠죠? 어 잠깐만.
어 잠깐만. 어 잠깐만. 야야야 야야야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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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이구 빨리 아래로 내려오세요.
태세 변환 좋았다.
오케이 아주 좋았어요. 저 다 올 수 있는 줄 알았어요. 안 닿네.
Hey, back up you, back up you. Nice! Nice play. 좋아.
오케이 컷. 너는 죽었다. 이게 바로 <laughs> 와 땡겨가지고 죽이네.
Nice play! 이게 팀플레이지. 내가 어그로 빼주고 그 사이에 돌고 지렸다. 응. 발소리 들린다.
아 얘는 이게 기본 탑재돼 있구나. 날아가는 게 좋네. 형님 일단 한 명 잡아놨어.
어, 어 뭐야.
거기도 한 명 잡았어요?
다 죽었나 보다. 두 명 잡았어 여기. 우리 두 명 잡았어.
아, 오, 두 명 잡았어? 그럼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어, 우리가 두 명 잡았어. 에스엠지 알구구. 반동 거의 없었는데? Hey! Hey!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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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잡았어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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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 있어.
형, 나 가고 있어. 천천히 해요. 형, 버틸 수 있지.
무슨 개지리는 중?
나 다 왔어, 나 다 왔어.
컷! 컷!
나이스!
개새끼 일로와. 아 마지막 얘 죽었다. 바로 죽었다. 바로 죽었어. 야 트리플 테이크 이것도 좋던데? 너 스나 한번 써볼래? 아 내가 스나 잘 써.
제가 쓸게요, 그러면은. 감사해요. 아, 형 쓰실래요?
에너지 탄약 먹어야지. 아니야 아니야 너 너 먹어. 나 있어.
형, 일단 이거, 이거, 이거 드셔.
나 나 Wingman 쓸게.
나 이거, 이거 안 써.
나도 그거 안 쓰는데.
아, 안 써?
고맙다 야 뭐야.
음.
잘 쓸게.
<laughs> 저밖에 없죠? <laughs>
뭐야.
오, 저 비행기 날라. 보, 보급 떨구나? 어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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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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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부활 수송선이라는데?
어? 잡자.
저거, 저것도 스킬이에요?
아니 아니 저거 수송선 쓴 거지.
음.
링 안으로 들어가긴 해야 되는데. 저 친구 먼저 들어갔다.
앞에 사람 발견. 한 대.
어?
살아났다. 근데 두, 두 발 꽂았어.
포탈, 포탈 열고 이동한 거야. 아! 아, 은신 썼다, 은신 썼다. 저기 있다!
아, 어디? 나이스! 형 하나 더! 하나 컷! 형 계속 돌아, 계속 돌아, 계속 돌아.
하나 더.
성태형 계속 돌아.
위에 있나봐. 왼쪽으로 돌게, 나 왼쪽으로 돌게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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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하나 더 남았어.
나이스! 어디 갔어?
빵댕이, 빵댕이, 발로 차버리기. 나이스.
한 명 어디 갔어? 한 명 더 어디 갔어?
모르겠어요.
뭐 영딜이야.
이거 조심해야겠는데?
아까 맞춘 거는.
오케이, 안전지대 앞에. 이동!
아니, 샷건 이만큼 쓰지도 않아.
아니다, 그냥 가자, 이거.
샷건 이만큼 안 써.
음.
샷건 백이십팔.
어, 앞에 한 명.
어, 있다, 있다. 벽, 벽 뒤에, 벽 뒤에. 자, 던져볼게.
수류탄이요? 형 왼쪽으로 빨리 돌자, 나랑 같이. 폭격. 여기 한 명. 형 저한테 붙어서 계속 도세요.
어, 돌고 있어.
형 왼쪽으로, 왼쪽으로.
나 뒤에서 쏜 거 아니야?
맞아요. 이쪽에서. 저쪽 방향이에요. 그냥 친구, 친구 따라서 오른쪽 같이 돌죠. Q 생긴 Q 바로 막아주시고. 오케이, 단 한 발. 쟤 쉴드 없다. 계속 돌면 돼, 계속 돌면 돼. 여기 돌 뒤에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죽었다, 우리 친구.
형님 살릴게요. 저 여기 아래 힐 좀 뿌려주세요.
어, 여기 깔아놓을게. 어? 총신 안정기 저기 있다. 뭐야? 여기 두 배율 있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, 잠깐만. 나 쉴드 좀 먹고. 오케이, 하긴.
나눠서 먹으면 될 것 같아.
여기 빤스런.
어, 저 위에, 위에, 위에.
친구한테 이거 힐 되나 형이? 형이 하면은 그게 생기긴 할 텐데.
가볼게.
어, 형, 이, 이 친구 잘한다, 이, 얘네들. 저 아예 들어가서 힐 채울게요, 저는. 그 살리면 그냥 형 바로 여기 건물 들어오세요, 이쪽 건물.
빠스라!
한 대.
어디로 들어가? 씨발.
그 형 하나 먹고.
Q는 지금 안.
친구 누웠는데?
아래 아래 세 명이야 형. 형 위로 올라와 빨리 빨리 위로 올라와.
알았어, 알았어.
하나 컷. 형 바로 뒤에.
어, 바로 뒤에, 바로 뒤에.
형 이거 잡아줘야 돼. 아래 있어요 여기 둘. 나 살려 나 살려. 이거 살리면 돼. 내려, 내려가면 안 돼. 살려야 돼.
아, 너 살릴게, 너 살릴게, 너 살릴게, 너 살릴게.
아니 나 뒤 돌았다. 아이고 어떻게 됐어? 나 아직 관전 안 넘어갔어. 돌아 돌아 돌아. 빵! 내려갔다. 다시 형 돌아. 이 층 들어가야 돼.
아씨.
아니면 빵 터져 죽을 거야. 꽝! 한 대 더. 오케이 집으로 가야 돼 이거. 친구 데려가기 작전? 오케이 집 들어가고 한 대 빵! 자 다시 올라가서 빵!
다 컷, 다 컷, 다 컷.
나이스!
아, 씨발.
그 이제 피! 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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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거로 다 빨아. 있는 거 다 빨아. 와 비성태.
다 회수할게, 다 회수할게, 다 회수할게, 다 회수할게.
와 비성태 그는 신인가. 와 비성태.
나, 나 파밍부터 안 해. 야, 쟤부터 회수할게.
오케이.
쟤 빠르니까.
아 형 되려나 이거? 근데 바깥쪽에 있더라고. 아까 왼쪽 방향에. 지금 형 채팅창 보여요?
아, 씨.
지금 김성태 김성태 하는 거 보여요? 저게 형이에요. 아시겠어요? 이대로만 하십시오. 나 바로 살려줘. 이거 먹고 나 바로 그냥 살리러 가줘. 나 바로 살리러 가줘. 야! 어호홍. <laughs> 아 미안해. 나도 흥분해서 그래. 미안 미안 미안. 살리고 왼쪽으로다가 오지게 도시면 될 것 같은데? 오! 형 조태성 저기 바위 바위 앞에 사람 개 많어.
봤어, 봤어.
여기 여기.
어, 거의 존나 많아. 일단 빨리 내려봐. 대충 먹고 빨리 와봐. 우리 사라짱도 내가 하는 거 보고 좀 감탄했겠는데? 어? 나가려고 했다가 말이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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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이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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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
가자, 가자. 야, 우리 팀, 우리 팀, 우리 팀. 야, 우리 팀 욕심 너무 부렸어.
도와줘 도와줘. 정면에 싸운다.
오른쪽 밀자, 오른쪽 밀자, 오른쪽 밀자, 오른쪽 밀자.
가자. 하나 둘 셋. 형 다 딸피야 다 딸피.
한 명 더, 한 명 더. 얘네 팀 한 명 더 있는데? 나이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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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쉴드가 없네.
왔다.
형 천천히요. 나 안 돌았어. <laughs> 나 안 돌았어. 아직 파밍 좀 굽고 있어.
알았어, 알았어.
오케이 나 쉴드가 없어. 탭 눌러서 쉴드 좀 뿌려줘. 우클릭으로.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. 오케이. 옳지 잘하네. 옳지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오케이.
여기 있던 애들은 어디 갔지? 우리랑 싸우던 애들?
왼쪽으로 돈 건지 아니면 죽은 건지 모르겠어.
저기 애들? 저기 저기 애들 있어 있어 있어.
확인.
먹을 거 먹고. 쉴드 먹고.
먹었어, 먹었어. 황금 먹었어. 이쪽에 형 들어오세요.
가자, 가자. 들어가자, 이거.
없어, 클리어. 아, 건물 위가 개꿀이긴 한데 지금.
우리 다 올라갈 수 있을걸?
아, 궁수면 가능. 여기서 Z 됐어.
반대로도 탈 수 있지 않아?
여기 꽂아놨어. 올라와. 여기 enemy.
쏜다, 쏜다. 어, 씨발, 뭐야!
왜?
뭐야!
왜? 왜?
뭐야, 어떡하냐! 뭐야, 어떡해!
아니, 다시 타고 와. 돌아갔다 타고 와. 나 아직 안 끊어놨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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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야, 밖으로 넘어가졌어.
아직 안 끊어놨어.
어, 어!
근데 여기 굳이 여기까지 다 올 필요 있나? 나 갈게, 바이. 형 거기 있어. 형 왼쪽에 있던 애들 나올겨.
어? 걔 돌았을 텐데? 나, 나, 나!
하나 컷. 둘 컷. 아니다, 하나 남았다.
하나 컷! 하나 컷!
형 여기 하나 더 컷. 나머지 애니 방향. 애니방 십덕 방향 조심. 나 피 먹고 있어요.
자!
형 천천히 해. 쉴드 한번 빨고.
돈다, 돈다! 개피! 쟤 하나 남은 것 같은데?
내가 해줄게. 마무리 해줄게. 천천히 해.
아, 들어왔다! 아! 아, 들어왔다! 아, 씨발! 아니, 살리지 말걸! 아, 씨. 뭐야, 얘 살린다! 좆됐다, 이거! 아! 나이스! 개피!
나이스!
아, 다행이다. 살리고 있을 때 와가지고. 아, 씨.
후후!
오이오이 신지테이타 대 치쿠쇼.
좋았다. 아, 마지막에 진짜.
아, 오저 부렸고잉. 야, 우리 킬수랑 어, 딜량, 딜량 봐라 미쳐버렸다 그냥.
어, 미안해. 내가. 야, 근데 아까 진짜 그 세 명 잡고 다 살린 게 진짜 컸다, 잉?
에, 대박사건, 대박사건. 비성태 그 자체.
아,
그게 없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어.
와, 씨.
와.
뭐, 뭐, 뭐야! 바로 했잖아, 씨.
야.
아, 뭔데?
야, 김성태 유튜브왕 나왔다.
아, 이번에 그래도
유, 잼튜브왕 나왔다 지금.
버스 타고 막 이렇게 일 등 한 것도 아니고, 아, 진짜, 진짜 잘했다.
음.
이 친구 잘했어, 친구도.
음.
야, 재밌다?
아, 꿀잼이야 진짜.
<laughs>
개꿀잼이야 지금. <laughs> 어.
아, 씨. 아, 마지막에도 저거 들어오는 거 내가 예상.